안녕하세요, 산들바람 농장입니다. 어, 블루베리 지금 이제 수확은 다 마무리가 됐고, 현재 남아있는 것들은 장마 기간 중에 물을 너무 많이 먹기도 했고, 이제 벌레, 이제 물을 뭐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옆에가 배가 갈라지게 돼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배가 막 갈라지거든요. 물을 많이 먹어서. 이런 것들은 상품성이 떨어집니다. 택배를 보내면 바로 물러져 가지고, 어, 고객님들 드시면 어, 물컹물컹하다고 클레임이 생기는 그런 수준이어서 아쉽지만 안 씁니다. 이제 이런 것들은. 그래서 남아있는 것들은 다 지금 털어주고 있고요. 지금 뒤에 보시면 보이시겠지만 풀밭이 돼가지고, 어, 이제 오늘부터 해서 약간 지금 서늘할 때 새벽이라든지 해 질 무렵 좀 나와가지고 풀 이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. 그나마 저희는 이렇게 다 나무를 꽁꽁 싸매 놔가지고 조금 덜한데, 이렇게 펼쳐져 가지고 관리하시는 분들은 풀과의 전쟁은 지금 좀 벌이고 계실지도 모르겠어요. 저희는 조금 덜하다는 거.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, 어, 블루베리 나무 관리할 거고, 지금 시기에는 특별히, 어, 그다지 신경은 써주지 않아도 되고, 어, 한더위 지나가고 난 다음에 그때쯤 다시 또 관리를 한번 해주면 됩니다. 뭐 추비 감사 비료는 한번 줄 수는 있는데요. 이제 그, 그러고 난 다음에 어떤 분들은 이제 여름 전정도 하시고 하시는데, 저는 자연 순리대로 이렇게 크고 난 다음에 잘라 가지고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되기 때문에, 노지 같은 경우는요, 하우스는 아닙니다. 노지 같은 경우는 본인이 크, 크고 싶은 대로 크게 해두고 난 다음에 거기서 이제 좋은 가지를 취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이 돼서, 어, 이 이후부터는 물 관리만 좀 해주고 비료는 한 두어 번 정도 더 추가로 주고 이제 별다른 관리는 안 해줄 겁니다. 이제 대신 풀 관리를 해줘야겠죠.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여름을 날 겁니다. 감사합니다.